꼬발슛. 저희 이벤트 참가하려고 들어와 있는데요. 정확하게 한번 설명해드리고 갈게요. 어떤 이벤트 하고 있는지. 이 GM라티의 유튜브 생방송 6시에 GM팀과 클랜전 할 거예요. 클랜마다 이제 3명씩 지원한 곳에서 달려서 하는데, 저희 같은 경우 저희 클랜에서는 마커님, 가시우님과 제가 달리게 되는데, 이 두 분 이름 보고 나서 제 이름 보니까 갑자기 무게감이 확 떨어지죠. 이 두 분 무게감이 엄청난데, 네, 마컨 오! 가시우 오! 꼬발슛, 응? 이렇게 되죠. 어? <laughs> 어잉? <laughs> 당황스럽죠. 야, 입장했네요. 아, 블루라고 하시네요. 저는 귀여운 클리오 타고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나만 이거 탈 수가 없잖아. 그럼 나도 포투 타야 되잖아. 이러면 나만 이거 타면 좀 이상하잖아, 그림이. 같은 차 타야죠. 업그레이드를 안 해놔갖고 조금 그래가지고 말이야. 아, 이거 다른 두 분이 포투를 타요. <laughs> 나만 이상한 거 타면 이상하잖아. 아, 나 포투 못 타는데 어떡해? 아니, 나 포투 못 타는데? <laughs> 망했죠? 아, 이거 내 랩 타임 이거 만천하에 다 드러나네. 아, 내 랩 타임 보소? 내 랩 타임 보소? <laughs> 아, 랩 타임 만천하에 드러났죠? 아, 이거 어떡해, 이걸로. 아, 나 진짜. 야, 이거 조종이 안 돼, 조종이. 나 땅에 들어갔다 나왔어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어떡해. 아, 우리 팀 어떡해. 쫓아가야죠. 힘내라, 포투! 힘내라! 좋아서, 제껴서. 힘내. 담가야 돼. 담가야 돼요. 제가 브레이크. <laughs> 아, 나는 이거 달리는 걸로는 안 될 것 같아.
어차피 스피드도 느리니까 여기서 쏙. 좋죠? 좋죠. 우리 여기 있다. 그래. 간다! <laughs> 야! 이게 시청자와 함께 막자전을 한 실력이다. 이거다, 바로. 야! 아, 제발 꺾여줘. 제발 핸들아 꺾여줘. <laughs> 넘어질 것 같아요, 커브 돌다가. 야! 아! 아! 오케이. 돌았어. 돌았어. 돌았죠? 잠깐만. 돌아줘. 제발 돌아줘. 커브야, 돌아줘. 안 돼! 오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, 간다. <laughs> 가자. 아무리 봐도 이게 빠른 것 같죠? <laughs> 들어왔다. <laughs> 야, 들어왔네요? 야, 죽을 뻔했네. 야, 죽을 뻔했어요. 아, 이렇게 한 판 하고 끝나는 거구나. 아, 우리 시우님 매너도 좋으시고, 우리도 나도 해줘야지.